우리 아이 독서 습관, 어떻게 길러줄까 고민이세요? 아이 방 인테리어까지 책임지는 심플룸 올인원 아기 전면 책장을 소개합니다. 아이의 자립심까지 키워준다니 정말 똑똑한 선택이죠. 아이 눈높이에 딱 맞춰 책 표지가 한눈에 보이는 전면 책장 덕분에 아이가 스스로 책을 고르고 읽는 습관을 기를 수 있어요. 심플룸 올인원 책장은 전면 책장, 일반 책장, 교구장으로 변신. 아이 성장에 맞춰 삼 단 멀티 구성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 큰 책도 거뜬히 들어가고 교구나 장난감 정리도 문제없답니다. 아이 안전을 생각해 피스 안 보이는 라운드 마감은 기본. 낙서와 스크래치에 강한 소재라 오래오래 깨끗하게 쓸 수 있고 케이씨 인증까지 받았으니 안심이죠. 화이트와 우드톤의 심플한 디자인은 어떤 방에도 찰떡. 심플룸 올인원 아기 전면 책장으로 아이에게 행복을 선물하세요. 이런 특징이 있어요. 낮은 전면 책장으로 아이 스스로 독서 습관을 쑥쑥. 전면, 일반 책장, 교구장으로 변신하는 올인원. 케이씨 인증의 라운드 마감까지 안전 제일. 화이트 플러스 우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아이가 책 고르는 재미에 푹 빠졌어요. 전면, 일반 책장, 교구장 올인원으로 변신. 라운드 마감으로 안심. 실제 사용 후기를 보면요. 책이 많아지면 일반형으로 바꾸고 싶었는데 심플룸 올인원 책장이 딱이었어요. 우드톤이라 어디든 잘 어울리고 모서리 마감도 부드러워서 안심이에요. 아이가 어릴 땐 전면으로, 나중엔 일반 책장으로 바꾸면 되니 실용성 최고. 가성비도 좋아서 후회 없어요. 아이가 책을 더 가까이에서 너무 기뻐요. 삼 단 낮은 책장이라 아이가 스스로 책을 꺼내고 정리하는 모습에 감동. 전면 책장 덕분에 좋아하는 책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독서 흥미도 up. 교구장으로도 활용 가능해서 장난감 수납까지 해결되니 공간 활용도 good. 케이씨 인증받은 튼튼한 제품이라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족도 이백 퍼센트 강력 추천합니다.